요즘 계속 더웠는데 빗소리를 들으니 시원하네요. 반가운 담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도이촌을 하고 있는 흘러가는 대로입니다. 2주 만에 시골에 왔는데요. 수박이 엄청 커져 있네요.
우와.
앞에 더 큰 수박이 보입니다. 며칠 사이에 뭘 먹고 이렇게 컸는지 신기하고 신경을 못 썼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 주었네요. 저는 오도이촌을 하고 사는 재미가 2배가 된 것 같습니다. 자연이 주는 기쁨은 상상 이상으로 해본 사람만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쁜 일상에서 잠시 숨을 돌릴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그대로도 감사하고 소중합니다. 하지만 여름엔 벌레가 너무나 많습니다. 2주 만에 왔더니 풀이 너무 많아 풀을 매다가 모기와 벌레에 물렸습니다. 눈 근처를 물려 눈이 엄청 부어서 눈탱이가 밤탱이가 됐습니다. 심각하게 부어서 약을 먹고 이틀 만에 가라앉았는데요. 시골 생활 좋은 게 많으니 이건 제가 감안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조심해야 될 건 뱀과 벌인데요. 이번에도 뱀을 2마리를 봤습니다. 한 마리는 산양삼 뽑으러 가다가 부시럭대는 소리가 나서 보니 발 옆으로 뱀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뱀은 크지는 않고 새끼 뱀이었는데요. 그래도 징그러웠습니다. 물론 장화는 신었지만 그래도 너무 소름 끼치고 섬찟합니다. 또 한 마리는 장어탕을 끓이려고 두릅을 따러 가는데 빗물을 받으려고 다라를 받쳐놓은 게 있는데요. 느낌이 이상해서 봤더니 뱀이 있었습니다. 무서워서 엄마야 하고 도망을 갔다가 다시 살금살금 와보니 뱀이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다라 통 안에 들어가서 나오지 못하고 빗물에 빠져 죽어 있었습니다. 뱀이 살아있다면 도망가게 해줄 텐데 거기서 빠져 죽어 있으니 그대로 둘 수도 없고 긴 집게를 이용해 실눈을 뜨고 복숭아 나무 밑에다 묻어주며 극락왕생을 빌어줬습니다.
뭐든 닥치면 한다고 할 사람이 없으니 하게 되네요. 올해는 복숭아가 딱 한 개밖에 안 달렸는데 내년에는 아마 주렁주렁 달릴 것 같습니다. 산골이라 조용한 반면에 이런 벌레와 뱀이 유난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이렇게 먹거리는 풍성하지만 견뎌내야 할 게 더 많은 여름입니다. 올해는 깻잎 농사가 잘 됐는데요. 깻잎을 심지도 않았는데 작년에 심은 게 씨가 떨어져서 잘 자라고 있네요. 살다 보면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지만 때론 과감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집을 대책 없이 샀는데요. 만약 산골집을 사지 않았다면 더 편하게 살 수는 있어도 더 행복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때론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친구들 만나 수다 떨고 하는 것도 예전같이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데요. 혼자에 익숙해지다 보니 그게 더 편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여기서 자연과 함께 혼자 노는 게 더 즐겁습니다. 자연은 이러쿵 저러쿵 말도 없고 그저 다 받아주잖아요. 친구들 중에도
시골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생각보다 좋아하지 않는 친구도 많더라고요.
생각하는 대로 말을 하는 친구는 아우 나는 이런데 줘도 못 살아. 벌레도 많고 습하고
넌 이런 데가 좋냐? 하고 말을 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넌 그런 것만 보이냐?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비도 많이 오고 해서 계곡의 물도 엄청 깨끗하고 감수량도 풍부했는데요. 그렇게 멋진 풍경을 보고도 그렇게 말하는 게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래도 시골에 와준 게 고마우면서도 같은 말을 참 기분 나쁘게 하는 재주가 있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마 오기 전에 감자를 캐야 한다고 하는데 한 뿌리 캐보니 감자가 너무 작아서 안 캐고 그냥 더 뒀습니다. 맛있는 감자밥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요리는 장어를 구워볼 건데요. 메뉴를 살짝 잘못 선택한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장어를 맛있게 구워서 여름나기 전에 몸보신 해보려 합니다. 일본에서 먹은 맥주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아사히 생맥주 캔도 사왔습니다.
밤 되면 울어주는 풀벌레 소리와 뻐꾸기 소리를 들으면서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으니 술 한잔 마시고 산멍도 하고 불멍도 하고 이러려고 왔습니다. 포슬포슬한 감자밥입니다. 안개가 자욱히 내려앉았네요. 아름다운 초저녁 밤입니다. 이제 남은 불로 장어탕을 해볼 건데요. 당귀도 넣고 마늘도 넣고 집 주위에 산초 나무가 많아서 산초도 잡내 제거도 해줄 겸 넣어줍니다. 두릅도 따서 넣어줬습니다. 또 그냥 타고 있는 불이 아까워 제가 좋아하는 감자 2개만 구워볼까 합니다. 여기 와서 별것 아닌 이런 사소한 것들이 저에겐 큰 행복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다 보니 경비는 좀 많이 드는데요. 그래도 굶어 죽기야 하겠습니까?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다 사라지더라고요. 밤되니 뻐꾸기가 울어대네요. 숯불에 밤새 고아진 약초는 건져냅니다. 건져낸 물에 시래기를 넣고 다시 한번 푹 끓여줄 건데요. 된장도 살짝 풀었습니다. 취향에 따라 야채를 넣고 살짝 더 끓여줍니다. 저는 깻잎, 부추, 대파, 고추를 넣고 살짝 더 끓여줍니다. 이젠 50을 넘다 보니 건강을 챙기고 사는 게 최고의 재테크인 것 같습니다. 좀 더 열심히 산다고 해서 돈을 떼돈을 벌 것도 아니고 이젠 쉬엄쉬엄 하면서 건강 챙기면서 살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술을 그렇게 마시면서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하시는 분도 분명 계실 텐데요.
술도 적당히 마시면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건강에 꼭 해롭지는 않습니다. 설령 좀 해롭더라도 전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게 더 행복인 것 같습니다.
농사지은 깻잎과 고추를 넣고 장아찌를 담아봤습니다. 요즘은 만능 간장 소스가 잘 나와 있어서 물기만 잘 빼주고 부어주면 끝입니다. 참 쉽죠? 올해도 역시 클레마티스가 예쁘게 폈었는데요. 이젠 씨방이 다글다글 달려있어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씨로 가는 영양분을 차단하여 덩쿨과 뿌리로 영양이 갑니다. 가을에 봄보다는 못하지만 꽃도 피워줍니다. 여름엔 풀과의 전쟁인데요. 특히 장마철에는 돌아서면 풀이 나는 것 같습니다.
스켈라 장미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한참 예쁠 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주말에만 오다 보니 개화 기간이 짧은 꽃은 이쁜 꽃을 못 보고 시들어 버릴 때도 있습니다.
여긴 꽃밭인데요. 꽃밭인지 풀밭인지 풀이 더 많습니다. 요즘 많이 가물었잖아요. 그래서 화분에 심은 꽃은 거의 다 죽고 그나마 그늘 밑에 있는 온평소국은 살았습니다.
이젠 화분보다는 노지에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래가 올해는 정말 많이 달렸습니다. 2주 사이에 또 많이 컸네요. 포도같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올해는 실컷 따먹을 것 같습니다. 올해 딱 하나 달린 복숭아 나무인데요. 이 밑에 뱀을 묻었습니다. 저기 다라에 빠져 죽은 뱀입니다. 나비 한 마리가 신이 났습니다. 꽃이 많아서 신이 난 건지 제가 와서 신이 난 건지 좋아서 어쩔 줄 모르네요. 이젠 한여름이라 무덥거나 장마일 텐데요. 건강 조심하시고 장마 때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